알치. 머리 움직인다고?
속에 머리 쪽에.
젓갈 되게 맛있어 보인다.
동피랑.
통영의 성과 후다스맛 아이스크림 콘.
내 루지 재밌어?
참 멋있습니다. 통영 마산 방어랑 마상이. 짜란. 오.
이거 많이 돼요. 오천 원. 많이 놔놨는데 대가리 막
좀 배를 꺼트리고 와야겠어.
그래.
나는 이런 식으로 활어회 먹어.
어, 안에. 여기 가, 머리, 머리.
머리 움직인다고?
속에 머리 쪽에, 어.
아가미?
음, 움직이잖아.
그러네. 알치. 이건 뭐냐? 이게 뭐예요, 사장님? 가부, 갑오징어. 아, 대박.
Oysters.
젓갈 되게 맛있어 보인다.
동피랑
동피랑 마을. 동양의 나폴리 통영. 요거 올라왔는데 힘드냐?
전망대 가는 길.
가보자고.
땅 따먹기. 화장실 아주 멋지게 표시해놨어.
아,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어. 빠담빠담. 사과해요, 나한테. 이거 아니야? Nope. 좋은 일만 생길 거야. 어. 빠담빠담 전빵이래. 가보자, 빠담빠담.
조심해서 다니세요. 왼쪽으로 일 분 올라가면 꼭대기입니다. 내려갈 때는 반대쪽으로 내려가세요. 계단이 없습니다. 여기는 계단이 몇 개 있거든요.
마을에서 하는 커피숍이래요. 마을 조합 커피.
이 동피랑에서 보는 view가 여태까지 중엔 제일 좋네. 통영과 케이블카, 수국의 향연.
와, 이쁘다.
통영의 성곽.
멋있다.
멋있다. 참 섬들이 참 많네.
저 멀리 이제 섬들이 쭉쭉쭉 있어, 계속.
응.
저 아파트 view도 좋겠다.
그러게. 다 도해.
다도해 마을 도시.
매일 직접 굽는 쿠다스 맛 아이스크림 콘. 누가 좋아? 사장님 아이스크림 하나만 주세요.
예, 아이스크림 삼천팔백 원입니다.
네. 에스엔에스에서 난리난 쿠다스 아이스크림. 와, 방앗간 냄새.
우와, 깨 냄새.
죽인다.
우와, 참기름이 맛있을 것 같은데.
서피랑 공원.
어머, 몇 마리예요?
여덟 마리.
헉, <gasps> 다 직접 키우시는 거예요?
네.
한 마리는 왜 목줄이 없어요?
다리가 안 좋아서.
아, 뒤에 따라가는구나, 그래도.
혼자 뒤에 쫄래쫄래 따라간다. 대박. 하얀 마리 여덟 명의 경호원을 데리고 갔어.
<laughs> 알아서, 마지막 한 마리 알아서 가.
공정이 해주죠.
<laughs>
서포루. 자, 서피랑입니다. 동피랑 보입니다.
서피랑 공원 왔다가요.
연기를 하는 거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그거는 작년에는 안 했는데 그 앞에 해 했는데 어떤 거냐면은 바다에서는 하는 걸 못.
네.
오빠 와. 냥이다, 냥이. <laughs> 둘이요. 냥이도 같이. <laughs> 두 명밖에 없다.
따로따로 태워주시나 보다.
와, 간다.
와, 탔다.
다 짰다.
문은 자동으로 닫힙니다.
두 명씩 태워주니 좋다. 우리가 저번에는 많이 탔는데.
오, 간다!
우! 우! 무서워. 무섭지?
오, 재밌네.
어.
하늘에는 케이블카, 땅에는 루지. 다 헬멧 쓰고 있네.
응, 헬멧 쓰고 타는 거야?
근데 루지 재밌어?
응.
야, 멋있네.
간다.
나는 솔로 촬영지였습니다.
맞습니다. 무서워.
나는 솔로 아닌데 나는 커플.
<laughs> 나는 커플.
나는 커플.
나는 커플 사진 좀 찍어줘. 음. 와, 저 아, 안개야? 뭐야? 구름이야?
와, 너무 멋있다.
나 여기 오고 싶었어, 오빠랑.
와, 대박. 이야. 통영 케이블카 스카이워크. 와, 케이블카 저기 막 올라올 때는 빠르게, 내려갈 때도 살짝 빠르게. 여기는 핫도그랑
불에 구워 먹는 아이스크림?
오뎅. 불에 구워 먹는 아이스크림? 쫀득한 마시멜로, 달콤한 아이스크림. 마시멜로 안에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나 보지. 괜찮아. 모듬 어묵.
여기에 이게 있었다니.
야, 다시 올랐습니다. 해가 이제 좀 지고 있는데요. 공기가 더 차졌네요. 통영 케이블카. 여기 보면 저쪽에 한산도와 거제도, 대마도까지도 보인답니다.
일월 일일에 해가 지고 있네요.
참 멋있습니다. 참 멋있어요. 강변 다찌 오키. 매스컴이 극찬한 명품 맛집. 어? 이 아저씨도 왔네. 연예인들 많이 왔네. 류수영과 박성광인가?
어.
그리고 들어와. 담배 한 대는 괜찮잖아. 그리고 저 아저씨 나쁜 사람. 일 인 사만 원. 통영 마산.
네.
감사합니다.
와, 얼었어요, 얼었어?
오, 살얼음.
후.
하와. 오, 생와사비 간장. 죽.
네.
이거는 이따가 뭐 찍어 먹는 거예요, 사장님?
지금 먹어요?
취향껏.
취향껏. 얘는 뭐예요? 감사합니다. 와, 소라.
이거는 멸치, 멸치 회무침, 팥, 떡 같은 거.
이거는 장어, 멸치회무침.
그리고 이거는 가리비, 방어랑 도미.
아, 점. 근데 술이 추가하면 만 원이야. 술이 너무 먹고 싶어서 맛있게 만들, 만드는 음식. 생게장. 어우, 낙지는 그러면 기본적으로 안 나오고 추가하면 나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해삼 내장. 낙지 탕탕이 미쳤다.
비싼다.
와, 곰태곰태. 아귀 수육.
해서 먹어야 돼.
갈치? 전복입니다.
귀한 거다 이거.
몰라.
아, 귀하다.
그 드라마 이름이 귓속말이에요?
세탁소.
아, 매운탕. 강변 다찌 너무 맛있었습니다.
소주 시키면 알아서 안주는 주십니다. 왔습니다. 한산호텔.
네.
욕실, 객실 금연이어서 흡연실 관리가 있습니다.
네.
내일 아침에 간편 조식 제공해드리고 있고.
안내실에서 빌려준대. 반려동물은 안 됩니다. 육백이 호. 짜란. 오, 깔끔하구만. 아주 좋구만요. 저기 케이블카 보이네. 음, 이거 주시네요. 물은 두 개를 주십니다.
통영에서 일월 이일 아침에 해가 밝았습니다.
음, 커피 냄새 좋아. 네, 아래 보시 이렇게 주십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커피.
커피 안에도 있어? 어.
어, 밑에 커피 두 개가 들어가 있어. 이거 바로 앞에요. 짜란, 조식이에요. 이 토스트에 오뚜기 딸기잼과 버터 후레쉬, 후레쉬맨 달걀. 커피는 조금 쏟았어요. 먹어보아요. 이 통영 앞바다 view에서 좋아요. 대박. 저게 다 참치예요. 저기서 배에서 딱 저걸로 그물로 딱 꺼내더니 저 이 여러 개의 참치통 같은 것들인 건가 봐. 이 컨테이너가 여기로 지금 따다다다다닥 다 돼 있잖아. 이거 여기로 저 생선들을 쫙 넣어.
오, 밀어버리네, 그냥.
저거 봐. 쫙 이렇게 넣어가지고 어, 이게 냉동 참치 같아. 저기다가 딱 넣은 다음에 가지고 가는 건가 봐. 별로 사조라고 써있어. 사조 참치인가 봐.
바다의 땅 통영 서호 전통시장.
어제는 엄청 많았는데 사람.
<clears throat> 갈 사람 가는 거지 다.
완전 대박. 뼈다구, 뼈다구가 다 보입니다.
네.
어, 멸치가 유명하네.
그러니까 멸치 회무침이 있는 거구나.
그치. 오, 살아있네.
얘는 조그만 해서 팔천 원이고 이건 만 원, 이건 만 이천 원인가 봐. 와.
음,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어, 엄청 특이하게 생겼네. 이게 눈인 줄 알았는데 코네, 코.
음, 여기 눈 있네, 저렇게.
음. 걔도 눈 여기 있네. 하마같이 생겼다.
음.
붕장어. 저기는 장어.
장어 손질. 오, 또 한다. 오, 무서워. 와. 와.
완전 고수.
어. 이렇게 내장 같은 거 지금 빼내고. 어. 어, 엄청 빠르셔. 와우. 여기는 서호장어입니다. 사장님 멋있어요. <laughs>
대박. 여기는 사냥 공작소. 대박, 나 이런 거 앞에서 보는 건 처음인데.
여기 진짜 맛있는데.
수제 어묵. 택배.
저기 만드신다. 안주. 어. 맛있는 건가 봐. 한 개랑 이거 이거 천 원, 천 원. 삼천 원치 먹어보자고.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워. 형님 시락국. 반찬. 어, 맛있겠다. 시락국.
오늘도 바다해. 이 층 가정집 같이 생겼어. 톳 명란 파스타 특허 출원. 굴 엔초비 솥밥. 내가 이걸로 예약했지.
응, 그리고 뒤에도 있어. 가리비.
바다 한 그릇.
리졸브, 저희 리졸브에서 왔어요, 여기. 명란 파스타랑 굴 엔초비 솥밥 먹으러. 톳 맛있겠다. 파스타 저염. 다 드신 후에 밥 비벼 먹으래.
대박. 이렇게 나오고요.
굴은 이렇게 나오네요.
굴 엔초비 솥밥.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굴튀김. 약간 뭐랄까 데이트하기 좋은 분위기.
우와, 되게 예쁘다. 헉, 이럴 수가. 헉, 이런 거 먹는 건데, 그치? 리뷰 쓰고 받은 아이스티 본격 크림 도착했어요. 통영종합터미널 가보자.